제가 최근에 부흥하는 교회, 쇠퇴하는 교회라는 책을 읽었습니다. 이 책은 통계를 바탕으로 해서 부흥하거나 쇠퇴하는 교회에 나타나는 여러 현상들을 분석한 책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 책을 읽고 좀 놀랐습니다. 이 책과 통계에 따르면 교회의 부흥과 관련된 14가지의 요소가 있는데 그중 가장 높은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는 요소가 무엇이었느냐? 봉사하는 교인들의 숫자였습니다. 오른쪽 주황색 저쪽으로 많이 가 있는 것은 교회에 봉사하는 사람들의 숫자입니다. 많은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 저는 이것이 매우 성경적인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구원이라는 것이 그렇게 디자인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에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섬기기 시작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우리 심령 가운데 부흥을 일으켜 주시면 가장 우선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게 너무나 당연한 성경적 논리이기 때문이에요. 저희 교회는 매번 여름이 되면 여름 성경학교를 교회에서 해요. 생각해 보세요. 그 아이들 다 분반해가지고 아이들 교사가 되어서 아이들 말씀 가르쳐야죠. 시마다 때마다 아이들 식사와 간식 준비해야죠. 다양한 놀이 준비하고 인도해야죠. 그걸 다 하자면 손이 많이 갑니다. 아이들 하나하나 돌봐야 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도 그런데도 매년 우리 교인들은 그걸 자원해 감당해 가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너무나 감동되는 것은 그 일을 하면서 누구 하나 인상을 찌푸리는 사람이 없더라 하는 것이 목회자로서는, 목회자인 제게 참 큰 감동이 되었어요. 다들 웃으면서 그 일을 감당하고 계시더라고요. 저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일하고 계신 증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멘입니까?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위해 열심히 일하는 제사장, 거룩한 제사장들이 모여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 교회는 더욱 견고하게 세워져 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에 부담을 주세요. 주님을 섬기고자 하는 거룩한 마음의 부담을 주십니다. 여러분이 교회를 위해 열심히 일하고 섬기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고 계시다는 증거가 되는 겁니다. 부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거룩한 일에 초대하시게 되거든 아멘으로 응답하여 하나님을 귀히 섬기는 거룩한 제사장으로 살아가시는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